자, 우리 오늘 아, 꿈이 있는 교회 제일 회 정교연 수양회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아, 이 자리에 우리 함께하신 우리 어린 친구들로부터 우리 권사님 이르기까지 환영하고 축복하고요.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아, 주일 예배를 처음 저는 지금 이제 밖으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이제 몇 번, 몇, 몇 번 이제, 이제 예배를 드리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오늘 주일에 밖에 나와서 예배 드리니까 어때요, 우리 친구들? 좋아요. 좋아요. 좋죠. 우리 애들만 좋은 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여러분도 지금 좋으신 것 같은데, 에, 개인적인 바람은 어, 조금 자주, 자주 이런 시간들 가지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 아, 계절마다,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예, 예배팀이 좀 힘들려나요? 찬양팀이 좀 힘들려나? <laughs> 저는 좋을 것 같고 우리 친구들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생각을 해보고 계절마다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우리 남자분들 좀 힘드시겠지만 좀 감안하셔서 나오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어른들 한번 어떠세요? 어떻습니까? 나오니까? 네, 너무 좋아. 네, 그럼 끝났어요. 우리, 우리 애들하고 우리 권사님이 너무 좋다고 하니까 결정 났어요. 이제 <laughs> 앞으로 이제 계절마다 나와서 우리, 예, 우리 김근희 집사님 좀 힘드시겠지만 <laughs> 예, 계절마다 나오겠습니다. <laughs> 우리 청년도 좀 힘들겠지만, 예. 예, 너무 공기도 좋고요. 또 장소도 또 이렇게 넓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귀한 쉼을 누리셨으면 좋겠고, 아, 자연 속에서 좀 여러분 쉼을 좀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우리 나누지 못했던 우리 성도님들하고 또 교제도 좀 하시고 또 그동안 못 나눴던 담소도 나누시고 하셔서 좀 걱정, 근심들을 좀 내려놓는 시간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 그동안 너무 여러분 애써 달려오셨잖아요. 그렇죠? 뭐 휴가 다녀오신 분도 있고 아직 안, 안 다녀오신 분도 계신데, 삶 속에서 조금 이렇게 막 강팍하고 막 정신없이 살아갔던 것도 좀 내려놓으시고 오늘만큼은 다 좀 뒤로 하고 잊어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좀 평안한 시간, 즐거운 시간, 좀 나눔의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 주신 그런 은혜들을, 쉼들을 좀 풍성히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은 어, 조금 어, 주일학교 중심으로 좀 하겠습니다. 오늘 다 하나 예배입니다, 원래. 그리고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시간이에요. 우리 유초등부. 그래서 우리 아이들하고 좀 나누는 식으로 말씀 좀 전하겠고요. 아, 지금 좀 시작이 좀 늦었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줄여서 좀 빨리 <laughs> 끝내도록 제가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delay 되면 또 우리 주집사님 뒤에서 사인을 좀 주세요. <laughs> 지금 빨리 좀 끝내라고. 예. 아, 감사하게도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느헤미야였어요. 우리가 주일마다 계속 나누고 있는 느헤미야 말씀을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지금 계속 나누고 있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아, 첫 번째 시간에 나눈 것은 우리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면서 성벽을 건축하는 준비의 시간을 이제 얘기를 나눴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느헤미야와 우리 백성들이 온 마음을 다해서 어려움 속에 있었지만 여러 힘든 일들도 있었지만 그것들을 극복하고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건축했던 것들을 우리 지난 시간까지 나눴습니다. 그럼 오늘은 뭐냐? 오늘 말씀을 읽었듯이 완성한 성벽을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를 드려요. 그게 이제 바로 봉헌식입니다. 성벽 봉헌식을 하거든요. 성벽 봉헌식을 하면서 이제 여러 일들이 일어나고 또 하나님 앞에 다짐하는 시간들을 갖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너무너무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모든 전국에 있는 레위인들을 다 모아서 찬양대를 만들고 오늘 찬양대처럼 멋지게 세팅도 하고 악기도 준비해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성벽을 완성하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요, 막 감사가 넘쳐서 영광을 돌리는데요, 그 봉헌식에 온 나라 축제가 되어져요. 그래서 하나님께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귀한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해 주시고 성벽을 완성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앞으로 열심히 잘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해요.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잔치를 이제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이제 봉헌식이 마치게 되는데요. 성경이 여기서 이제 마치면 좋겠죠. 느헤미야가 이렇게 성벽을 완성을 다 하고 봉헌식을 하고 하나님께 찬양과 제사를 올려드리고 이제 딱 마치면 좋은데 여기서 마치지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완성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쁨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이제 행복하게 잘 살았다라고 성경이 딱 마치면 좋은데 그렇게 마치고 있지가 않아요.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을 합니다. 느헤미야가 잠시 페르시아로 돌아가게 됐어요. 모든 성벽과 완수를 하고 몇 년 동안 정말 이 백성들하고 같이 이 일들을 잘 해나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백성들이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 섬기며 정말 신실하게 살아갔어요. 그런데 느헤미야가 잠시 페르시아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잠시 있다가 오는데 그 잠시의 기간 동안에 이스라엘 안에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지 말아야 할 사람들이 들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또 하나님을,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제사를 돕고 해야 할 레위인들이요, 그 자리를 지키지 않고 다 도망가기 시작을 했어요. 또 안식일날 하나님께 하면 제사 드리고 예배 드려야 되는데 안식일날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이 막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혹시 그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는지 혹시 아는 친구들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망했을까요? 예루살렘이 지금 이제 성벽을 건축하러 돌아갔잖아요. 그 전에 왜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심판받아서 다 포로로 바벨론에 다 뿔뿔이 흩어져가지고 살아가는 이런 상황이 됐을까요? 혹시 아는 친구 있어요? 어, 우리 승아가요, 정확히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요, 다른 나라 의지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이렇게 주시는데 그것을 아이 나 그런 말씀 안 들어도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받고 망했어요. 그래서 성전도 다 무너지고요, 성벽도 다 무너졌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했던 이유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망했어요. 그런데요, 느헤미야가 잠시 페르시아로 돌아간 그 순간부터 또다시 옛날의 모습이 다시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하나님께만 제사 드리기로 약속했는데 제사는 드리지 않고 장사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기로 했는데요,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방 사람들 데려다가 그 사람들과 같이 결혼하고 아들, 딸 주고받고요, 이방 사람들과 같이 혼용하게 살아가면서 성전 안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외국인들이 들어가서 거기서 막 하게 했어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기 시작했어요. 옛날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성벽이 멋지게 완성됐는데, 그래서 멋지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잘 살고 있었는데 잠시 느헤미야가 자리를 비운 사이 또다시 옛날로 돌아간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얼마나 안타까워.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저의 모습이고 여기 친구들의 모습이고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에요. 우리는 예수님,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잖아요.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는데 늘 어때요? 실수해요. 또 죄짓고요. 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전에 일 박 이 일 엠티 가서 여러분 다 고백했죠. 예수님 믿는 친구들 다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정말 서로 신앙생활하며 정말 기쁨의 삶을 살아가지만 또 어때요? 내 삶 속에 예수님 믿지만 또 죄짓는 모습들이 있어요. 연약한 모습들이 있어요. 옛날로 돌아가려는 그런 모습들, 습성들이 계속해서 또 올라와요. 그런데 그때 우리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이, 될 대로 되라. 어차피 나는 죄인이고 나는 늘 이랬던 사람이야 하면서 그냥 포기하고, 아, 이번에도 죄졌으니까 내 마음대로 그냥 살아가야지, 나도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살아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왜냐하면요, 여러분 스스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나는 나를 포기할 수 있어요. 내 인생 내 마음대로 되라. 아니 나도 모르겠다라고 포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절대로 포기하지 아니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를 보내주셨던 것이고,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쓰셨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은혜를 주시지만요, 또 넘어져요. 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요, 또 하나님 말씀을 또 떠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요. 그런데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데 내가 나를 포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우리 어른들은 대답을 안 하시네요. 뭐 우리 아이들만 오늘 대답하는, <laughs> 제가 주일학교 지금 성경학교로 <laughs> 하고 있는, 지금 우리 어른들도 대답을 해주셔야죠. 우리 같이 예배 드리는데. 여러분, 하나님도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데 내가 나를 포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느헤미야를 보내주셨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누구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할 수 없다는 걸 너무나 잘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기쁨으로 감사와 예배를 늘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삶을 살 수 없다는 걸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 붙들라고, 그 예수님 의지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끝까지 의지하라고, 예수님 안에 살아가라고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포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 자신의 연약함 때문에 여러분 좌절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예수님을 붙드셔야 돼요. 예수님 의지하셔야 돼요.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도록 여러분 애쓰셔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서 늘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질문이에요. 느헤미야가 페르시아에 있다가 돌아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로 돌아간 모습을 봤어요. 질문할게요. 우리 친구들 잘 대답해 보세요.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죄짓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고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고 느헤미야가 무슨 마음이 들었을까요? 첫째, 아휴, 어쩔 수가 없구나. 이제 나도 포기해야 되겠다. 나에라 모르겠다. 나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래 라고 했을까요? 아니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백성들을 설득하고 돌이켜서 말씀대로 순종하도록 애를 썼을까요? 왜 오늘 왜 주일학교 애들만 대답하는 거예요? 우리 어른들은 왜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승아가 대표예요? 승아가 빨라요? 한 템포? 승아가 원래 좀 빨라요. 몸도 빠르고 머리도 빨라요. 여러분 그 뒤에 좀 늦게라도 대답을 하셔야죠. <laughs> 왜 승아만 대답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질문합니다. 느헤미야가 다시 옛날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에이 어쩔 수 없구나, 이 백성들 이제 포기해야 되겠다라고 돌아갔겠습니까? 아니면 안 되겠다, 더 하나님을 붙들도록 말씀 앞으로 나가도록, 하나님 앞으로 나가도록 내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애써야 되겠다, 애썼을까요? 애썼어요. 애썼어. 아유, 답변 드리기 참 어렵습니다. <laughs> 참 애썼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느헤미야는 왜 포기하지 않고 그 다시 옛날로 돌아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에 끝까지 남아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애를 쓰고 백성들로 말씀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가도록 그렇게 애를 썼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누구의 마음이 있었을까? 느헤미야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이스라엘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포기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헤미야의 마음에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포기해? 하나님이 이 백성을 이렇게 사랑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이것을 그만둘 수가 있어? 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느헤미야 안에 가득 넘쳤어요. 그래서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모든 것을 걸어서라도 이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 말씀 앞으로 가도록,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평생 하나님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끝까지 끝까지 느헤미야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닮아서 여러분 끝까지 견디고 버티고 인내하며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 마지막 시간이에요. 느헤미야를 여러분 마음속에 잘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느헤미야는요, 이 시대에 하나님 필요하시는 귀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 같은 사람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무너진 성벽을 세우는 사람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무너진 가정을 세우는 우리 친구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무너진 세상을 다시 깨끗하게 정비해서 세우는 우리 친구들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들이 같이 일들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앙에 무너진 것들을 여러분 세워가셨으면 좋겠고, 가정에 무너진 것들을, 공동체에 무너진 것들을 세워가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끝까지 붙들고 있는데 여러분이 포기하시면 절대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간직한 이 느헤미야의 모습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가정을 보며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공동체를 보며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 사회생활 하면서 직장에 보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을지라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끝까지 끝까지 인내하시고 버티시고 견디셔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명을 완수해 나가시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귀한 느헤미야의 말씀, 이 봉헌식을 통하여서 다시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나가 부르짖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시 결단하는 귀한 시간을 갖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 저희가 잘 간직하여서 비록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 연약하고 참 부족하기, 부족하기 짝이 없는 모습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님 안에서 끝까지 인내하며 버티며 견딤을 통하여서 가정에서, 우리 직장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이 귀한 주신 이 사명들을 인내하며 버티며 견디며 이겨낼 수 있는, 완수할 수 있는 느헤미야 같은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